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칠십 년 개띠에게 오랜 노력이 드디어 빛을 발하는 달이 펼쳐집니다. 특히 그동안 애써 쌓아온 신뢰와 인연들이 이제는 실제 결과로 돌아오는 아주 귀한 시간이 시작됩니다. 사람 관계에서 오해가 풀리고 마음이 통하는 순간들이 자주 찾아오며 그 속에서 새로운 기회의 문이 조용히 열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좋은 흐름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돈이 들어와도 흘러나가기만 하거나 좋은 기회가 와도 왠지 놓치는 느낌이 반복되었다면 이번 달은 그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십일월의 개띠가 꼭 알아야 할 행운의 방향과 색깔, 그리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개운 방법까지 하나하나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 한 가지 가볍게 남겨주시면 더 큰 운이 흘러 들어올 거예요. 그럼 처음으로 칠십 년생 개띠의 십일월 운의 큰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차가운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가을이 끝나고 겨울의 문턱에 들어서는 이 달은 바깥으로 흩어지던 에너지가 안쪽으로 모이며 내면을 돌아보고 정리하는 힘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칠십 년생 개띠는 본래 성실하고 책임감 넘치는 마음을 지닌 분들인데 이번 달에는 그동안 애써온 노력들이 차곡차곡 쌓여 결실로 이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물의 기운은 흐르면서 채우고 낮은 곳을 먼저 적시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개띠의 배려심과 따뜻한 마음이 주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전해지며 그로 인해 신뢰와 인정을 받는 시기입니다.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내 자리를 지키는 힘이 빛을 보는 달입니다. 이달 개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쌓아온 관계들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 평소 개띠는 말없이 누군가를 챙기고 뒤에서 묵묵히 지원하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에는 그런 마음들이 주변 사람들로부터 고스란히 돌아옵니다. 가족이나 오랜 친구, 직장 동료들이 먼저 개띠를 찾아오며 좋은 소식을 전하거나 실질적인 도움을 제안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도 안정감이 느껴지는데 예상치 못한 작은 수입이 생기거나 밀렸던 일들이 해결되면서 마음의 여유가 함께 찾아오는 흐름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그동안 미뤄왔던 일들을 하나씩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십일월의 물기운은 정리와 정돈에 특히 유리한 에너지를 담고 있어 집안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서류나 계획을 다시 점검하는 일이 앞으로의 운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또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는 일도 이번 달에는 매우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따뜻한 음식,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통해 내 몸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면 기운이 더욱 단단하게 자리 잡습니다.
개띠는 타인을 먼저 생각하는 성향 때문에 본인을 뒤로 미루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달만큼은 나를 가장 먼저 챙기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 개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일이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진전되는 경험입니다. 특히 사람을 통한 기회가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찾아올 수 있으며 그 기회는 화려하진 않지만 장기적으로 큰 도움이 되는 성격을 띱니다. 직장에서는 윗사람의 인정을 받거나 새로운 역할을 맡게 되는 일이 생길 수 있고, 가정에서는 가족 간의 대화가 평소보다 깊고 따뜻하게 이어지면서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는 시간이 됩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몸의 회복력이 좋아지는 시기라 꾸준히 관리해온 부분이 있다면 눈에 띄는 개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사람들의 작은 제안이나 일상 속 우연처럼 보이는 연락입니다. 십일월에는 물처럼 자연스럽게 흐르는 인연의 흐름 속에서 중요한 정보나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친구나 지인의 연락에 무심코 지나치지 말고 관심을 가지고 귀 기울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온 사람이 있다면 그 인연을 소중히 대하고 시간을 내어 만남을 가지는 것이 뜻밖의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와 다른 길을 걷거나 새로운 장소를 방문하는 과정에서 우연처럼 만나는 사람이나 정보가 앞으로의 흐름을 바꾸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마음가짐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개띠는 원래 독립적이고 스스로 감당하려는 성향이 강한데 십일월에는 주변의 도움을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더 큰 흐름을 만드는 열쇠입니다. 누군가 도움을 제안할 때 거절하지 말고 고맙게 받아들이면 그 과정에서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신뢰가 쌓이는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집니다. 또한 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충분히 생각하고 주변과 상의한 후 천천히 진행하는 것이 실수를 줄이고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다음으로 칠십 년생 개띠의 십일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달로 겉으로 드러나기보다는 안으로 차분히 축적되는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입니다. 칠십 년생 개띠는 원래 흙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믿음과 성실함으로 재물을 쌓아가는 타입이지만 이번 달 물의 기운은 그 흙에 촉촉한 윤기를 더해줍니다. 마치 봄을 기다리는 땅이 겨울 수분을 머금듯이 지금 들어오는 작은 인연과 기회들이 나중에 큰 결실로 이어질 준비를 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물은 흐르면서 모이는 성질을 지녔기에 이달에는 한 곳에 집중하기보다 여러 방향으로 조금씩 관심을 넓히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들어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시기 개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평소 쌓아온 신뢰가 실제 금전적인 보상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개띠는 약속을 중요하게 여기고 한번 맺은 인연을 끝까지 소중히 하는 성격이기에 그동안 묵묵히 지켜온 관계들이 이번 달 빛을 발합니다. 오래전에 도와줬던 사람이 다시 연락을 해오거나 믿고 맡겨뒀던 일이 생각보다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또한 이달은 정보가 재물로 바뀌는 구조라서 평소 관심 있던 분야에 대해 조금만 깊이 파고들면 그것이 부수입이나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옛 인연과의 관계를 다시 점검하고 연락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특히 한동안 뜸했던 지인에게 안부를 묻거나 오랜만에 식사 자리를 제안하는 것만으로도 생각지 못한 정보와 기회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지금 당장 큰 돈이 되지 않더라도 꾸준히 할 수 있는 작은 일을 하나 시작하는 것입니다. 물이 바위를 뚫듯이 작은 노력이 쌓여서 나중에 큰 흐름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부업이든 취미 활동이든 나중에 수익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는 일이라면 지금 씨앗을 뿌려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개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전에 투자했거나 기다렸던 일에서 소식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잊고 있었던 환급금이나 적금 만기 혹은 밀렸던 대금이 입금되는 식으로 잠자고 있던 돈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또한 누군가의 소개로 좋은 조건의 일거리가 들어오거나 믿을 만한 사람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 기회가 생깁니다. 이 모든 것은 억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오는 형태라서 마음도 편하고 지속 가능성도 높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 먼저 제안을 해오는 순간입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이야기를 상대방이 먼저 꺼낸다면 그건 하늘이 보내는 신호라고 보셔도 됩니다. 또 하나는 우연히 같은 정보를 서로 다른 사람에게서 두 번 이상 듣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럴 때는 그 정보에 집중하고 실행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소한 대화 속에서도 기회의 단서가 숨어 있으니 귀 기울여 듣고 메모해두는 습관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욕심을 내서 여러 일을 한꺼번에 벌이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면서 모이는 성질이지만 한 번에 너무 많이 흐르면 오히려 넘쳐버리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차근차근 쌓아가는 시기이니 하나씩 안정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또한 급한 마음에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투자하거나 잘 모르는 분야에 큰 돈을 쓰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믿을 수 있는 사람의 조언을 듣고 천천히 확인하면서 움직이면 안전하게 재물을 불릴 수 있는 달이 됩니다. 다음으로 칠십 년생 개띠의 십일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겨울로 접어드는 이 달에는 안으로 침잠하며 정리하고 내실을 다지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칠십 년생 개띠는 원래 신의와 의리를 중시하며 성실하게 자기 자리를 지키는 성향을 지녔는데요. 이번 달 물의 기운은 그런 개띠의 진중함에 더 깊은 통찰과 직관을 더해주는 시기입니다. 특히 투자와 관련해서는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보다는 속을 들여다보고 본질을 파악하는 능력이 자연스럽게 강화되는 흐름입니다. 개띠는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하는 능력이 뛰어난데 이번 십일월에는 그 감각이 더욱 예민해지면서 좋은 기회와 피해야 할 것을 구분하는 힘이 생깁니다. 이 시기 투자운에서 가장 좋은 점은 서두르지 않아도 좋은 정보가 자연스럽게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평소 쌓아온 신뢰와 인간관계 덕분에 믿을 만한 사람으로부터 유익한 이야기를 듣거나 검증된 정보를 먼저 접할 수 있는 운이 따릅니다. 또한 칠십 년생 개띠는 이미 인생의 많은 경험을 쌓아왔기에 이번 달에는 그 경험이 판단의 기준이 되어 충동적인 결정보다는 신중하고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물의 기운은 감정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냉정하게 상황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돕기 때문에 투자에 있어서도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의 소음에 흔들리지 말고 자신만의 기준을 명확히 세우는 일입니다. 요즘처럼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는 이것저것 다 좋아 보이고 놓치면 안 될 것 같은 조급함이 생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개띠에게 이번 달은 느리게 가더라도 확실한 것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훨씬 더 큰 이익을 가져오는 구조입니다. 또한 투자 관련 공부나 정보 수집을 꾸준히 이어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책을 읽거나 신뢰할 만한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지는 시간으로 삼으세요. 이 달에 칠십 년생 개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부터 관심을 두고 지켜봤던 분야에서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이나 금융상품 또는 작은 사업 아이템 같은 것들이 갑자기 구체화되거나 실행 가능한 조건이 갖춰지는 흐름입니다. 이것은 그동안 차분히 준비해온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복으로 조급하게 서두르지 않았던 개띠의 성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은 가족이나 오랜 지인과의 대화 속에서 생각지도 못한 정보나 제안이 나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시기에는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실질적인 기회로 연결되는 흐름이 강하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자주 연락하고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마음속에서 계속 떠오르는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을 가볍게 넘기지 말고 진지하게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개띠는 직관이 강한 띠이기 때문에 무의식 중에 느껴지는 끌림이나 확신이 실제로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십일월은 내면의 목소리가 선명해지는 시기라 그 느낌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 생각보다 훨씬 큰 전환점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작은 금액이라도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 나중에 큰 자산으로 돌아오는 씨앗이 될 수 있으니 지금 당장의 수익보다는 앞으로의 흐름을 보고 판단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주변의 화려한 성공 이야기나 빠른 수익을 약속하는 제안에 마음이 흔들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개띠는 본래 신중한 성향이기 때문에 그 흔들림을 한 번 더 점검하는 습관만 들이면 충분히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잘 모르는 분야나 검증되지 않은 정보는 아무리 좋아 보여도 일단 보류하고 시간을 두고 지켜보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이번 달은 감정보다 이성을 앞세우는 것이 유리한 시기이므로 친한 사람의 부탁이나 인간관계 때문에 무리한 결정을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칠십 년생 개띠에게 이번 십일월은 투자에 있어 속도보다는 방향을 잡는 시기입니다. 차분하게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며 검증된 정보와 믿을 만한 인연을 중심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가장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다음으로 칠십 년생 개띠의 십일월 인간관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면서 차분하게 내면으로 스며드는 에너지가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문턱에서 만나는 이 달은 마치 고요한 호수의 달빛이 비치듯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이 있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개띠는 원래 의리와 신의를 중요하게 여기고 사람을 향한 진심이 깊은 띠인데요. 이번 달은 그 진심이 더욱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칠십 년생 개띠는 인생의 풍파를 여러 번 겪으며 단단하게 다져진 신뢰의 힘을 가지고 계시기에 이 시기 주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의지하게 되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십일월의 물 기운은 개띠에게 매우 좋은 영향을 주는데요. 개띠가 가진 흙의 성질과 만나면서 서로를 받쳐주고 키워주는 관계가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마치 땅이 물을 머금어 생명을 키우듯이 개띠의 따뜻함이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위안이 되고 그 위안이 다시 개띠에게 믿음과 지지로 돌아오는 순환 구조가 생깁니다. 이 시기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인연들이 다시금 가까워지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한동안 뜸했던 친구나 동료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예전에 함께했던 사람과의 재회가 이루어지면서 그 속에서 새로운 기회와 따뜻한 정이 함께 찾아옵니다. 이번 달 개띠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 시간을 충분히 갖는 것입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미뤄두었던 약속이나 통화를 이번 달만큼은 꼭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그 만남 속에서 의외의 정보가 들려오거나 새로운 협력의 기회가 자연스럽게 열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식사나 차 한잔을 나누는 자리가 단순한 만남을 넘어서 깊은 신뢰를 쌓는 계기가 되며 그 신뢰가 앞으로의 큰 밑거름이 됩니다.
또한 평소보다 조금 더 귀 기울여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개띠는 원래 경청을 잘하는 성향이지만 이번 달은 그 경청이 곧 복을 부르는 통로가 됩니다. 이 시기 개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인정과 칭찬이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평소 묵묵히 해왔던 일들이 주변에 알려지면서 누군가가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하거나 개띠의 성실함을 높이 평가하는 일이 생깁니다. 이는 마음의 보람을 넘어서 실질적인 기회나 제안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가족 간의 분위기가 한층 부드러워지면서 집안의 따뜻한 에너지가 가득 차오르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자녀나 배우자와의 대화가 깊어지고 서로를 이해하는 폭이 넓어지면서 마음의 평안함이 일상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십일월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가 개띠에게 함께하자는 제안을 해올 때입니다. 작은 모임이든 사업적인 협력이든 그 제안 속에는 생각보다 큰 가능성이 숨어 있습니다. 이 시기의 인연은 단순히 스쳐 지나가는 관계가 아니라 앞으로 오랫동안 함께 갈 수 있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이전에 한 번쯤 인연이 있었던 사람이 다시 나타나서 새로운 이야기를 꺼낸다면 그 기회를 꼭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평소 관심 없던 분야에서 들려오는 이야기에도 귀를 열어두시면 뜻밖의 수확이 있을 것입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고민하려는 습관입니다. 개띠는 원래 남에게 짐을 지우기 싫어하는 성향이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주변의 마음을 나누는 것이 오히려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혼자 끙끙 앓기보다는 믿을 만한 사람에게 가볍게라도 속마음을 털어놓으면 생각지 못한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고 그 과정에서 더 깊은 유대감이 형성됩니다. 또한 너무 많은 사람을 만나려 하기보다는 진짜 마음이 통하는 소수와의 깊은 교류가 이번 달에는 훨씬 더 큰 의미를 갖습니다. 다음으로 칠십 년생 개띠의 십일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고 차분하게 마무리되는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입니다. 칠십 년생 개띠에게는 특히나 신뢰와 인정이라는 선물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달이 될 것입니다. 개띠는 원래 성실하고 의리 있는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달은 그동안 묵묵히 쌓아온 신용과 노력이 주변 사람들에게 제대로 평가받는 시기입니다. 마치 오래 익은 곡식처럼 이제야 수확의 때가 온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십일월의 물기운은 개띠의 진실함과 잘 어우러지면서 사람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중심 역할을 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나이와 경험이 쌓인 칠십 년생 개띠는 이 시기 누군가의 멘토나 조언자로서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달 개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말하지 않아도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들이 주변에 자연스럽게 모여든다는 것입니다.
평소 말수가 적고 조용히 실천하는 타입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그런 모습이 더욱 빛나면서 주변에서 먼저 알아봐주고 인정해주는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 직장 동료들 사이에서 신뢰가 더욱 깊어지고 그로 인해 마음의 평안과 함께 실질적인 도움도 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는 단순히 기분 좋은 일이 아니라 앞으로의 인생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소중한 관계의 씨앗이 심어지는 과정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마음을 열고 사람들과 편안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개띠는 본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는 편이지만 이번 달은 솔직한 대화가 복을 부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에게 평소 하지 못했던 감사의 말이나 진심 어린 칭찬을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 한마디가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그 관계 속에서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옵니다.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오랜만에 연락이 오거나 만남이 제안된다면 귀찮더라도 응하는 것입니다. 그 만남 속에서 귀한 정보나 도움이 될 이야기를 듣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달 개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금전적으로나 마음으로나 여유가 생기는 흐름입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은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전에 빌려준 것이 돌아오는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신호가 보이는데 평소 신경 쓰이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나아지거나 몸 상태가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무엇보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잠도 깊게 자게 되면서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이런 안정감은 일상의 모든 영역에 긍정적으로 작용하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기운을 전하게 됩니다. 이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로부터 함께하자는 제안이나 새로운 일을 맡아달라는 부탁을 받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는 개띠의 능력을 인정받았다는 증거이며 앞으로 큰 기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사람을 소개받거나 모임에 초대받는 일이 생긴다면 반드시 응해야 합니다. 그 자리에서 만난 인연이 내년 이후의 삶에 큰 도움이 되는 귀인으로 자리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집안 구조를 조금 바꾸는 것도 좋습니다. 공간의 변화가 마음의 변화를 부르고 그것이 운의 흐름을 더욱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겸손하거나 자신을 낮추는 태도입니다. 개띠는 본래 자랑하지 않고 조용히 일하는 성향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하고 능력을 드러내는 것이 오히려 복이 됩니다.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기다리기보다는 먼저 자신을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또한 몸이 피곤하다고 느껴질 때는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어야 합니다.
휴식은 게으름이 아니라 더 큰 일을 준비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따뜻한 차를 마시고 산책을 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의 균형이 회복되며 운의 흐름이 더욱 순조로워집니다.